제가 오늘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나오자마자 이제 바로 이제 내방역을 지나서 방배동을 거쳐서 스포타임에 가서 잠깐 한 번을 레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명 골프 클럽으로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하루 일상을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찍어봅니다. 제가 다니는 코스가 그렇게 길이 많이 막히는 코스가 아니에요. 출퇴근 시간에도 어느 정도 빠르게 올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유명 골프 클럽도 가고 스포타임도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한성대라고 해서 군인 골프장, 거기서도 레슨을 하고 있고요. 영하 10도가 내려가거나 더 추워질 때는 실내 골프장에서 스크린에서도 레슨을 가끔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바쁘고 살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이 오프라인에서도 좀 만나 뵙고 해야 되는데 너무 일정이 빠듯해 가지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좀 여유가 생기고 하면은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꼭 온라인을 통해서만 보는 게 아니고 오프라인에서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레슨 시간에서 한 30분 남았으니까 제가 최소한 15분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는 게 예의겠죠. 그리고 이제 그분들의 장단점도 체크를 미리 해야 되고, 키, 나이, 몸무게, 혈액형, 그 다음에 성격 같은 걸 파악을 해서 어저께 레슨했던 게 무엇인가 생각을 해서 잘 안 됐던 부분들을 제가 미리 머릿속에 가지고 가야지만 저도 편하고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항상 좀씩 일찍 가는 편입니다. 오늘도 역시 차가 안 막히고 좋네요. 여기는 내방역 고개고요. 어떨 때는 몸이 한 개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근데 저를 찾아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골프를 하시는 분들 너무 고맙고, 그래서 저는 이제 가지고 있는 실력에 뭐라도 하나 더 왔으면은 배우고 가는 느낌, 그리고 저를 만나면 굉장히 편안하다는 느낌이 들어줬으면은 제 자신이 행복하기 때문에 모든 골퍼분들이 그렇게 편안하게 골프를 칠 수 있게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방역에서 이제 우회전을 합니다. 네, 신호가 걸렸습니다. 하루하루 이제 <clears throat> 레슨이 끝나고 집에 가서 잠을 자기 전에 제가 이제 레슨 일지를 적은 거를 그분들의 성함과 다 모든 게 들어있는 걸 확인을 하면서, 어떤 분은 빨리빨리 캐치를 하고 잘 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이제 약간 좀 늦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은 전에 처음에 배웠을 때 그 스윙들이 이제 기본 틀이 조금 잘못돼 가지고 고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풀을까, 자기 전에 해법을 찾고 생각을 하면 생각이 더 잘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그 다음날 이 사람한테 이거를, 이 회원님한테 이거를 접목을 시켜서 바뀌어가는 모습을 볼 때 저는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그게 낙으로 지금 살고 있는데요. 차가 열심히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차에서 제가 운전할 때 우리 이제 구독자 회원님들, 저희 이제 저한테 레슨 받는 우리 회원님들, 골프를 퍼즐처럼 조각조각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어느 한 대목 한 대목을 정확히 만들어서 껴맞추기가 되면 힘듭니다. 그냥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큰 원을 먼저 그려놓고 내 중심하고 무게중심하고 척추의 앵글이 잡힌 상태에서 양쪽 어깨 위쪽으로 올려주면서 부드럽게 하는 연습을 하면서 큰 원에서 매끄럽게 해놓고 거기서부터 조금 조금씩 디테일하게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는 게 효과가 굉장히 커요. 그래야지 템포라든가 리듬이라든가 그 다음에 몸에서 받아들이는 스피드, 그 다음에 몸이 무너지지 않는 게 굉장히 효과적으로 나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선을 그을 때, 종이에다가 선을 그을 때 잘 그리려고 이렇게 천천히 긋다 보면은 삐뚤삐뚤해지잖아요. 근데 그냥 쓱 그으면은 약간 휘어지는 한이 있어도 삐뚤삐뚤이 없고 그냥 쓱 하고 스무스하게 그려지듯이 스윙도 그런 원리를 생각하면 됩니다. 어차피 스윙이라는 건 진자 운동의 리듬, 우리가 원심력이라고 하죠. 그게 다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하나씩 하나씩 다 맞추려면은 0.02초의 스윙이 돌아가고 어드레스 때부터 스윙을 할 때는 1.5초에서 2초가 걸리는데 그 짧은 시간에 내가 머리에서 생각하는 게 내 몸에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잘 생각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가 이제 방배역 2호선 전철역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저는 레슨을 하러 갈 때 마음이 부풀어요. 왜냐하면은 제 일이 아니고, 이분들이 저로 인해서 교육을 받고 바뀌었을 때 그 희열을 느끼고, 저보다 더 잘 치겠다 싶었을 때는 더 기분이 좋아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모든 거를 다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손님들이나 고객들, 이렇게 구독자님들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만나게 될 때는 굉장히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요. 그래야지만, 이 사람들 그걸 듣고 응용을 할 수 있게끔. 스윙이라는 거는 내가 꼭 틀을 잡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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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하고 몸무게가 다 틀린데 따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몸에 맞는 스타일, 자기 몸에 맞는 그립, 어느 한정된 한도 내에서는 응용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이제 레슨 손님들이 쭉 기다리고 계시는데, 저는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이제 이름은 걸어놔 수가 없으니까 오늘 A 손님은 요거를 집중적으로 해야겠다. 오늘 B 손님은 요런 방면을 좀 저를 새롭게 바꿔줘야겠다. 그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머릿속에 있는 생각과 그 회원들이 빨리빨리 전달이 됐을 때, 아, 저의 실력도 조금씩 늘어가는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골프를 잘 가르쳐서 저한테 배워서 뭔가 하나씩 배워서 늘어가면 저는 기분이 좋은데, 안 늘고 하면은 이제 그분들도 배우시는 분들도 힘들 거고, 아, 어디 가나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가르치는 사람도 아, 내가 공부를 덜 했구나, 이렇게 서로 반성을 하면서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서로에 대한 신뢰감이 쌓이기 때문에 더 이중 효과로 더 빨리빨리 효과가 생겨요. 일석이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골프라는 자체를 이제 잘 치시는 분들이야 뭐 별로 걱정을 안 하시겠지만은 그냥 편안하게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아, 그 프로와의 신뢰감이 있어줘야 돼요. 뭐 비록 이제 뭐 꼭 그렇다고 단정을 못 짓지만은 이제 배워보시면서 실망을 하시는 프로님들도 계셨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그분들도 열심히 하셨을 거고, 그래서 항상 그 프로와의 신뢰를 쌓으면서 믿고 꾸준히 따라 하다 보면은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가르치는 사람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은 경험도 많아야 되지만은 열정이 있어야 돼요. 그냥 시간 가면은 10분, 20분 봐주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의 장점과 단점, 이 사람의 습관, 그 다음 이 사람의 성격이 급하나 안 급하나에 따라서 하나하나 체크를 해서 같이 호흡을 맞춰가야지만 골프가 빨리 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은 어떻게 내가 연습을 해야 될지 알게 되실 거예요. 예. 서초동을 지나서 예술의 전당 앞이네요. 이제 스포타임이 다 왔네요. 5분 정도면 도착을 하겠습니다. 네, 스포타임에 다 와갑니다. 빌딩 보이시죠? 스포타임에 다 왔습니다. 제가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주차를 했습니다. 이제 골프장이 슬슬 보이네요. 오늘도 하루를 뜻깊게 보내겠습니다. 파이팅! 자동문이 열리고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여러 프로님들 사진도 보이시죠? 제가 다니는 골프장 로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카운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 행사하는 거, 행사 상품입니다. 자, 이제 3층 프로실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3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G3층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자, 골프장도 한번 보시고, 이제 프로실에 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프로실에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스포타임이 유명한 박준병 프로님이시라고 저희 가끔 여기 같이 레슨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가끔 찾아뵈도 괜찮으세요.
네.
레슨이 끝나고 지금 바로 뛰어가고 있습니다. 주차장으로. 빨리 또 유명 골프장으로 열심히 날아가야 될 것 같아요. 레슨이 조금 길어져 가지고 시간을 많이 뺏겼네요. 열심히 차로 뛰어가겠습니다. 이 차가 어디 갔나? 자, 저쪽에 있군요. 힘드네요. 자, 이제 유명으로 달려갑니다. 자, 수고하세요. 자, 이제 스포타임을 벗어났습니다. 이제 여기서 쭉 직진을 해서 한 15분 정도를 가면은 금방 나옵니다. 병원차가 지나가네요. 분당 내곡간 고속도로를 타면 빠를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이제 유명에 가서 두 번을 레슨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한성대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그 사이에 시간이 나면은 식사를 간단히 하고, 왜냐하면 두 번을 하면은 2시간씩, 1시간씩 잡으면 2시간 걸리고, 지금 여기서 1시간이 됐고, 이동하는 시간, 유명하고 여기 1시간, 그럼 4시간이 소비가 됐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약간 배가 고파져요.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빨리 왔네요. 지금 거의 다 와갑니다. 한 15분 정도 여유가 또 생겼습니다. 차가 안 막히는 코스라 참 좋네요. 분간 내곡간 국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여기 이제 신호만 건너서, 여기가 시흥사거리 신호인가요? 여기만 지나면은 바로 이제 유명 골프장 입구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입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 골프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어이구, 겨울인데도 차들이 많네요. 다들 열심히 연습을 하시나 봐요. 제가 3층으로 오니까 조금 여유가 있네요. 1, 2층은 거의 꽉 찼네요. 이제 열심히 주차장에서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골프장 전경이 괜찮죠? 운동할 때도 많고. 제가 생각보다 10분 정도 일찍 왔는데 벌써 와서 계시네요. 이제 로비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로비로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제 골프샵도 보이고. 자, 다시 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걸어갈까요? 1층 골프장을 지나서 저희 손님이 2층에 계시거든요. 계단을 통과하여 하나, 둘. 여기 뛰니까 카메라가 흔들리네요. 바쁩니다. 오늘도 하루가. 안녕하세요. 벌써 여기 와 계시네요. 자, 유명해서 2시간 동안 두 분의 레슨이 끝나고 이제 요 밑에 한성대 군골프장 가서 이제 세 분의 레슨이 남았는데요. 제가 가기 전에 이제 성함하고 나이, 그 다음에 키, 신장, 혈액형과 그 사람 성격, 어저께 그저께 레슨했던 거를 체크를 해가지고 다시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가야 저도 편하기 때문에 지금 체크 중입니다. 이 레슨이라는 게 사람 하나하나의 성격을 다 파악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은 것 같아도 굉장히 바쁘게 진행이 돼요. 제가 먼저 알고 가야 대처가 되고 그냥 가서 그냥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시작부터 레슨을 받았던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히스토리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다 체크해야 되니까요. 제가 이제 여기서 다 정리를 하고 다시 이제 주차장에 가서 차를 타고 이제 군인 골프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유명해서 군인 골프장으로 가겠습니다. 저희 골프장 전경도 괜찮고요. 제가 다니는 골프장들은 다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춥지 않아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추운 날에는 손님이 좀 떨어지죠. 자, 열심히 이제 또 엘리베이터 타고 가보겠습니다.
놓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금 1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이제 로비를 지나서 군인 골프장으로 가겠습니다. 그래도 날이 조금 풀렸네요. 영하 뭐 6도 정도면은 07만 하겠죠. 자, 이제 유명 골프장에서 한성대 군인 골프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시간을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서 15분 걸리는데요. 그분들이 오실 시간은 아직 30분 남았으니까 한 15분의 여유가 생깁니다. 또 바쁘게 가서 준비를 하고 저희 고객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죠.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이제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뭔가 왔을 때 하나를 얻어가야지만은 저도 기분이 좋고, 와서 그냥 배우는 거 없이 가게 되면 저도 마음이 아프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 유명 골프장을 이제 벗어나고 있습니다. 주차장을 나가서, 예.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좀 덜 추워서 레슨하기도 편했고, 치시는 분들도 아주 열심히 다 잘 하셨습니다. 네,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큰 길, 유명 골프장에서 나와서 큰 길로 이제 접어들어서 이제 금방 가겠죠. 아, 신호가 걸렸네요. 이제 신호가 바뀔 때가 된 것 같네요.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빨리 가서 준비하고 어떻게 더 재밌게 가르칠 수 있을까 또 연구도 할 시간. 오, 바뀌었네요. 자, 열심히 밟겠습니다. 이제 서서히 한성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보이실 거예요. 이제는 골프장이 눈에 들어오시죠? 우측에 망으로 된 게.
아침에 집을 나오는데 금방 저녁이 된 기분이에요. 자, 군인 골프장이라 좀 경비가 삼엄한 느낌도 있지요. 이제 주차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근사하죠, 골프장? 자, 군인 골프장이라 카메라를 많이 못 찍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레슨 끝나고 차에 타서 다시 이제 행선지를 다 끝내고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유명으로 가서 이제 마지막 레슨을 끝나고 저는 이제 복귀를 하면 되는데요. 오늘 마지막 레슨을 최선을 다해서 아주 뜻깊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을 모두 끝마치고 제가 차에 탔습니다. 이젠 집에 가서 밥을 먹고 오늘 레슨한 거를 다 정리하고 내일은 또 어떻게 레슨을 할까 이제 구상도 하고요. 또 좋은 동영상을 하나 올릴 거를 지금 또 오늘 밤새도록 연구를 해서 모든 골퍼분들이 편안하게 골프를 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바이바이.